자, 본 강의는 파이썬 입문 강의로 코딩을 처음 시작하거나 파이썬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강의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파이썬은 특히 다른 언어에 비해서 프로그래밍을 입문하는 입문자한테 굉장히 적합한 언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언어보다 굉장히 문법 구조가 쉽고 직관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그래밍을 처음 한다, 내가 IT와 조금 거리가 있다 하더라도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을 쉽게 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강의는 문법과 미니 프로젝트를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문법을 먼저 빠르게 학습한 후에 이어서 그 핵심 문법과 관련된 미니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핵심 문법, 문법이라고 하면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프로그래밍 문법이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특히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문법이 굉장히 간단하고 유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 그 핵심 문법을 기반으로 해서 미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먼저 당부를 드리면 문법을 여러분이 익히신 다음에 반드시 손코딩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입문자 같은 경우에는 눈코딩으로 해갖고는 뭔가 감을 좀 잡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기본적인 내용일지라도 반드시 손코딩을 꼭 해보신 후에 바로 이어서 미니 프로젝트 실습을 해보시면, 아, 이런 문법이 이렇게 쓰이는 거구나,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문법을 써야 되는구나, 그런 것이 바로바로 이해되고 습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강의를 할 때 중간중간에 라이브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직 개발자의 라이브 코딩을 통해서 코딩 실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질문과 답변. 그래서 막히는 부분, 당연히 처음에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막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곧바로 바로바로 질문을 해서 명쾌한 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강사 소개를 하겠습니다. 개발회사 오빌로 대표를 지금 현재 운영 중이고요. 개발 경력은 약 한 20년 정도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강의는 파이썬, 자바, C, C++, C# 등의 프로그램 language부터 시작해서 각종 프레임워크 등을 강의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 language 뿐만 아니고요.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고 분석하는 그런 강의, 또는 파이썬 가지고 요즘 한참 인기인 머신러닝, 뭐 딥러닝, AI 카테고리에 있는 거죠. 그런 것들도 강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궁금하고 어떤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야 되는지 비교적 잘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생처음 컴퓨팅 사고 with 파이썬이겠고요. 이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동영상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차시에서는 강의 소개 및 오리엔테이션, 바로 본차시죠. 다음에 파이썬 개발 환경, 어떠한 프로그램이든지 개발 환경을 정확하게 세팅을 해놔야지 개발을 우리가 쉽게 빠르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개발 환경을 구축을 해놔야 되는지, 파이썬은 언어 자체도 쉬울 뿐만 아니라 개발 환경을 구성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빠르게 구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래밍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먼저 데이터를 박스에 담기, 데이터와 변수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된 부분이 여러분들이 이제 문법적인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다음에 이어서 바로 이렇게 미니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데이터와 변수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데이터와 변수와 관련된 간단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문법적인 내용을 반드시 손코딩을 해서 아, 이런 문법이 있구나, 프로그램 language에서는 이렇게 데이터를 관리하는구나, 변수란 것은 어떻게 define하고 어떻게 사용이 되는구나, 왜 사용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몸에 익힌 다음에 바로 이어서 프로젝트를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면 아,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문법을 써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이런 문법은 이렇게 실제 프로젝트에서는 쓰이는구나 라는 것을 익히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계산기의 원리 파헤치기인데요. 연산자와 관련된 겁니다. 굉장히 다양한 재밌고 많은 연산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법, 연산자에 관한 문법을 살펴본 후에 바로 이어서 미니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바로 아, 연산자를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코드의 신호등 달기 설치라고 나오는데요. 자, 요거는 요거까지 7하고 9를 같이 엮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드의 신호등 설치하기, 다음에 푸시업 100만 번 한다고. 자, 요거는 프로그램 language에서 제어문이라고 하는데요. 제어문은 말 그대로 프로그램을 제어한다는 문법이란 얘기겠죠. 제어문에는 여기서 조건문과 다음에 반복문, 반복문으로 또다시 나눠질 수가 있겠습니다. 조건문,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라, 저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해라. 예를 들어서 시험이 있는데요. 그 시험에 합격을 하는 점수가 80점이라고 합시다. 근데 나의 스코어가, 내가 시험 본 스코어, 나의 점수가 80점 이상이냐 또는 80점 미만이에 따라서 그 시험에 합격을 했냐 불합격을 했냐, 그렇게 조건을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또 다른 말로 분기, 프로그램을 두 개로 분기 태운다고 해서 분기문이라고도 합니다. 자, 반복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것도 어떠한 일을, 동일한 일을 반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있는데요. 그 회사에서 1000명한테 메일을 발송한다고 했을 때 그 메일을 발송하는 코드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한 번만 코딩하고 메일 주소만 계속해서 바꿔 넣어서 그 한 번 코딩한 거를 1000번 반복시키면 되겠죠. 그럴 때 우리는 반복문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조건문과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을 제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그 다음으로 넘어와서 데이터를 한 박스에 여러 개 담기, 변치 않은 데이터로 사전 만들기. 자, 요것도 이렇게 묶어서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컨테이너 자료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챕터 3하고 4에서 데이터와 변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기에서 다루는 내용은 데이터를 딱 한 개, 낱개로 관리를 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와서 이제 여러 개를 묶어서 관리를 해요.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겠죠. 이렇게 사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과가 있다고 합시다. 이 사과를 한 개 한 개 낱개로 관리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서 사과를 이렇게 통으로 관리하느냐, 예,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한 박스에 여러 개 담기, 변치 않은 데이터로 사전 만들기. 자, 이런 걸 우리가 컨테이너 자료형이라고 그래요. 말 그대로 컨테이너. 자, 여기다 이것도 써보면 컨테이너 자료형이라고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관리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개를 한 바구니에 담아서 통째로 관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컨테이너 자료형이라고 합니다. 자, 파이썬에서는 컨테이너 자료형에 리스트, tuple과 dictionary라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컨테이너 자료형에 대해서 두 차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5차시에서는 버튼 하나로 원하는 기능 실행하기, 그 다음에 17차시에 만능 리모컨 만들기인데요. 자, 이것도 이렇게 묶어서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함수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요. 자, 함수란 거는 뭐예요? 어떠한 내가 데이터를 넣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2와 3이라는 데이터를 함수에 넣었다. 자, 여기 함수라고 하면 함수라고 넣었다. 그러면 이 함수에서는 어떤 역할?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3이란 걸 한다. 그래서 아웃풋으로 3, 2, 6, 6이란 거를 출력을 해준다. 자, 요럴 때 이게 함수죠. 내가 어떠한 데이터만 넣으면 그 안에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쿵짝쿵짝쿵짝 일을 한 다음에 그 결과를 나한테 반환해 준다. 네, 그런 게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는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내장 함수가 있는 반면에 사용자가 우리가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함수를 만들고요. 다음에 함수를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모 찬스 난 모듈이야. 자, 함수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연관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모듈이란 거 굉장히 중요한 프로그램의 최정점이죠. 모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모듈은 뭐냐면 어떠한 기능이 있을 때 기능, 또 기능이 있어요. 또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이란 거는 내가 만들 수도 있지만 누군가 다른 사람이 만들 수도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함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함수와 기능을 그냥 지금은 동일하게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의 함수들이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 기능들이 좀 유사성을 좀 띠고 있어요. 비슷비슷한 녀석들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다 묶어서 우리는 모듈이라는 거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듈까지 우리가 학습을 하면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 여러분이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으로 이 강의가 어떠한 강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커리큘럼은 어떠한 커리큘럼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